네, 안녕하세요. 빠르크의 파이널컷프로 삼 분 강좌. 오늘은 스물여섯 번째 시간으로 요즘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 윤식당 투의 미니어처 영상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소스는 이 타임랩스 기법을 활용을 해서 찍은 영상입니다. 자, 영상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영상을 넣으신 다음에 이제 이 포커스라는 이펙트가 있어요. 이 이펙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펙트 브라우저를 열어보시고요. 그다음에 이 이펙트 브라우저에 블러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포커스라는 이펙트가 있는데 이 이펙트를 drag and drop을 통해 적용을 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둥그렇게 좀 적용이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inspector에서 여기 위 부분을 넓게 한 백 정도로 잡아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이쪽 부분만 이제 선명하게 보이게 되고 나머지 부분은 좀 가려지게 되는 거죠. 다른 부분들을 조금 골라서 이제 이 부분들을 조금 네, 누그러뜨리면서 영상을 한번 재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펙트를 적용하기 전과 적용한 후에 어느 정도 이제 이 틸트 시프트 기법이 좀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형태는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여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색 보정을 통해서 좀 채도를 한번 높여 보겠습니다. 채도 값을 높이면 색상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자, 여기 inspector에서 컬러 휠을 추가하겠습니다. 자, 컬러 휠을 추가한 다음에 이 마스터 탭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쪽에 왼쪽 슬라이더 부분을 올립니다. 그렇게 되면 음, 채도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특정한 색깔을 이제 붉은색 쪽으로 해서 이 지붕이 좀 더 선명하게 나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midtone도 붉은색을 좀 강조를 해서 네, 색상이 적용 전과 비교했을 때 훨씬 네, 좀 선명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은 이제 마커를 활용한 점프컷 기법을 활용을 해볼 건데요. 여기 뷰어 하단에 보시면 스피드 램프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jump cut at markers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마커를 기준으로 해서 어, 몇 프레임을 이제 건너뛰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자, playhead를 먼저 영상의 첫 부분에 첫 프레임에 이동을 시킨 후에 마커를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마커를 추가하는 방법은 메뉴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 단축키 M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마커가 지금 현재 추가된 모습입니다. 여기 타임 코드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플러스 육을 입력을 해주세요. 자, 그럼 playhead가 육 프레임 이후로 지금 이동이 됐습니다. 그 상태에서 M을 눌러서 마커를 추가를 해주세요. 네. 자, 그 다음 또 플러스 육을 눌러서 마커를 추가해 주시고, 네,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합니다.
네, 이렇게 마커를 이제 다 추가를 했습니다. Before and after를 위해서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 jump cut and markers를 적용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럼 확실히 어떻게 좀 변화를 했는지 보시겠습니다. 자, 점프 컷이 들어간 영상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렇게 툭툭 넘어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더 이제 장난감 같이 이렇게 나오는 그런 면이 네, 보입니다. 네, 오늘 어, 강좌를 통해서 포커스 이펙트와 그리고 간단한 색보정 그리고 마커를 활용한 점프 컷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어, 샘플 영상이지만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도 충분히 타임랩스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만의 윤식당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